반갑습니다. 옐리스입니다. 유튜브로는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. 다들 잘 지내셨을까요? 제가 올린다 올린다 소식을 간간히 전했는데 너무 늦어버린 것 같아 죄송스럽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저는 정말 다양한 일들이 많았답니다. 학교 졸업도 하고 나홀로 도전하고 있었던 오십만 미터 챌린지도 무사히 잘 마무리를 지었고, 제목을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 삼백 편의 수영일기를 작성하게 됐습니다. 그렇다면 제가 수영일기를 기록하게 된 이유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. 이십 대 초반, 중반, 그리고 후반이 되면서 제 인생에 있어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지 고민이 정말 많았답니다. 무대를 서고 싶어서 연기와 노래 전공을 준비해보기도 하고, 예쁘게 옷을 입고 다니면서 코디하는 걸 좋아해서 패션 쪽도 공부를 해보고, 평상시 운동을 정말 좋아해서 체육 쪽 전공을 공부하며 때마침 올해 졸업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는데 수영과 관련된 영상 조회수가 압도적으로 높은 편이더군요. 또한 블로그에 수영일기를 하나둘씩 기록하는데 제 일기를 기다려주시는 한 분 한 분의 댓글을 보면서 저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아, 나는 달리고 헤엄쳐야 하는 사람이구나. 그래서 일상과 다이어트, 감사일기로 시작한 INSTAGRAM 계정도 점점 수영이라는 키워드가 제 인생에 더 깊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블로그에 수영일기를 기록하는 것도 그냥 대충 올리고 싶지 않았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분명 좋은 에너지를 받을 수 있고 힘이 될 것 같아 저는 최대한 저의 감정과 수영할 때의 느낀 점을 솔직하게 작성하게 됐습니다. 그렇게 차곡차곡 기록을 하다 보니까 무려 삼백 편의 글을 작성한 것 같습니다. 어쩔 때는 저도 그냥 대충 쓰고 빠르게 끝내고 싶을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. 항상 열정이 가득하고 넘친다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럴 순 없기 때문에 프로의식을 가지고자 노력하게 됐어요. 그 과정 속에서 유튜브에 영상을 제작하는 것도 생각보다 첫 발걸음을 떼기가 많이 어려웠답니다. 하지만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일 년 만에 영상을 다시 제작하게 됐습니다.
블로그에 수영일기를 기록하는 건 정말 큰 용기였습니다. 저는 제가 수영을 그렇게 잘한다 생각하지 않았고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저 즐기는 한 사람이다 라고만 생각했습니다. 그런 저에게 수영을 잘한다, 멋있다, 대단하다라고 해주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게 정말 큰 용기를 주셨습니다. 혹시나 저처럼 블로그에 운동일기를 기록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망설임 없이 작성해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저의 수영 실력은 단순히 운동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기록을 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봤기 때문에 더 노력하게 되고 운동도 대충 하지 않으려 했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잠시 수영일기를 기록하는 걸 잠깐 멈추고 일지를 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. 수영 실력이 늘고 싶다면, 나를 더 알아가고 싶다면 일기를 작성하는 것에 대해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현재 저는 제이의 수영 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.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 때 또 잘 풀어나가 제작해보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짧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